네, 반갑습니다 형님들. 코인 전쟁입니다. 자, 오늘 도지코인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트 분석 전에 우리 형님들께 맨날 유튜브에 올린 단타코인 있었죠. 자, 보다시피 하루 전에 우리 형님들께 영상을 찍었고요. 오늘의 단타코인 리플, 내일은 무조건 상승하니까 단타 자리도 오케이, 스윙도 오케이, 무조건 매수하라고 얘기를 했죠. 자, 리플코인 같은 경우 제가 우리 형님들께 766원에 들고 왔습니다. 이거 자리 야물다 져가지고 우리 형님들께 들고 왔고 단타으로 스윙으로도 괜찮다고 말씀드렸죠. 자, 리플코인 같은 경우 우리 형님들께 추천드리고 단기적으로 약 18% 정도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일단 수익 보신 분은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이렇게 매일 아침에 단타코인 유튜브에다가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우리 형님들 하도 그 말을 뭐냐, 제가 어제 유튜브 찍고 편집하고 업로드하고 우리 형님들께서 그 영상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매수를 하면 이 10% 먹을 수 있는 걸도 5%밖에 못 먹는데, 그래서 좀 미리 알려달라 하신 분이 상당히 많아가지고 1차적으로 저희가 소통방에다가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유튜브에 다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는 번호 6696-5083 문자로 2번이라고 발송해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소통방 링크를 발송해드리도록 할게요. 무료입니다, 무료. 그리고 소통방에다가 1차적으로 브리핑하고 어차피 유튜브에도 다 업로드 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10원이라도 달라 한다 이러시면 바로 위에는 번호 차단해 주시고 소통방 나가셔도 됩니다. 무료입니다, 무료. 아니면 형님들 딱 3일만 들어오셔가지고 관망이라도 해보시기 바라겠고, 3일 정도만 보면 이 새끼 잘하는지 못하는지 알잖아요. 실력에 대해서는 자신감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리플코인 우리 형님들 좀 보다시피 최근에 리플코인 같은 경우 좀 하락을 하면서 단기적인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차트를 봤을 때 왼쪽 어깨 머리통, 오른쪽 어깨 헤드앤숄더 나온 다음에 폭락을 했습니다. 이 떨어질 때도 이 해당 구간에서 카운팅을 시작하자면 하락의 A파, 상승의 B파, 그리고 조정의 C파까지 나와주면서 다시 어쨌든 상승 채널을 만들어주고 있다. 그리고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 해당 C파를 깨주면서 지금 이 전별 채널을 만들거나 아니면 상승 채널을 만들거나 이 둘 중 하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 그어드린 매점 있죠. 168원. 여기 지지 반등이 잘 된다면 한 번 더 슈팅 준다고 얘기를 했죠. 그 지지 반등 테스트 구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도지코인 같은 경우 얼마 안 남았어. 이 구간 만약에 못 뚫면 해당 구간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머리 맞고 떨어지고 다시 한번 반등하는 느낌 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해당 구간에서 쌍바닥을 만들고 retest가 안 되면 해당 구간에서 쌍바닥을 만들고 이렇게 더블 패턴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전까지 우리 형님들께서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지표도 잠깐만 살펴볼게요. 자, MACD 지표상, 자, 지금 어쨌든 양봉으로 추세 전환을 하면서, 자, 이 추세선 같은 경우는 이 바닥권에서 이제 스물스물 올라온 느낌 보여주고 있습니다. MACD 지표도 야무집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DMI 차트까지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파란색 같은 경우는 매도세고요. 그리고 이 빨강색 추세선은 매수세입니다. 자, 이거 DMI 차트 모르신 분위해서 잠깐만 좀 설명드릴게요. 그냥 파란 색깔이 매도의 추세선, 빨강이 매수의 추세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우리가 추세를 봤을 때 매도 물량이 점차 떨어지고 있고 빨강색, 그러니까 매수의 추세에서는 점차 바닥에서 펌핑을 주면서 이 둘이 골든 크로스를 하면서 조만간에 펌핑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해당 구간 지지반등이 되면 한 번 더 펌핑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다 소통방에다가 공유를 먼저 해드리고 그 다음에 유튜브에다가 업로드를 해드립니다. 들어오셔가지고 무료니까 관점이나 이 새끼 잘하는지 테스트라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위에는 번호 6696-5083 숫자 2번이라고 발송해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소통방 링크를 발송해드릴게요. 자, 우리가 마지막으로 테크니즈만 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도지코인 KRW 업비트 차트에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원시레이트 같은 경우 셀 매도가 2개, 뉴트럴 중립이 7개, buy가 2개, moving average 같은 경우는 셀 매도가 8개, 뉴트럴 1개, buy가 6개입니다. 그래서 둘이 합쳐보자면 요약 같은 경우는 셀 10개, 뉴트럴 8개, buy 8개, 중립적인 기호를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 말씀드린 거는 해당 구간 지지반등이 되면 타점 드릴 거야. 근데 여기서는 지금 대가리 맞고 떨어질 수도 있어. 그래서 지금 우리 형님들께 확실하게 말씀 못 드리고 적어도 한 3, 4일 정도만 지켜보면 확실한 육안이 나오니까 우리 형님들께 말씀드리고 위에는 소통방에다가 우리 형님들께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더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온시레이트 같은 경우 지금 보다시피 모멘트는 셀, 그리고 MACD 지표 제가 좋다고 했죠. MACD 지표는 buy를 향해 가고 있고 moving average 같은 경우는 inflation moving average, simple moving average 10에서 20까지는 buy를 향해 가고 있고 30이나 50, 100까지는 지금 매도를 향해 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형님들께 마지막으로 선물 하나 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자, 우리 형님들 손실을 보고 있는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 이 타점을 못 잡아서 그런 건데 이런 타점을 야물딱지게 잡아주는 지표 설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차트 같은 경우는 도지코인 KRW 업비트 차트에서 우리 형님들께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보다시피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펌핑 주기 전에 우리는 바다에서 매수를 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보다시피 해당 이렇게 폭등하기 전에 이미 바닥 구간에서 롱 포지션, 그러니까 매수 신호가 이미 떴습니다. 자, 매수 신호고 빨강 색깔은 당연히 뭐다? 매도 신호겠죠. 매도 신호. 숏 포지션은 매도, 롱 포지션은 매수. 그래서 초록불이 떴다 매수, 빨간색이 떴다 매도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다시피 해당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뭐 고점까지도 안 볼게, 숏 포지션까지만 보자면 단기적으로 127% 정도 펌핑이 나왔습니다. 그 도지코인 같은 경우 우리 형님들 해당 포지션 보다시피 이미 280원 부분에서 숏 포지션이 나왔고 실질적인 가격이 급락을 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해당 포지션 설정 같은 경우 제가 실질적으로 전문가 활동을 할 때 블로그에서 판매했었던 지표 설정이고 40만원 돈 주고 판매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쨌든 저희 유튜브에 크게 성장하기 위해 우리 형님들께 무료로 공짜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는 번호 6696-5083 문자 2번이라고 주시면 소통방 링크 플러스 해당 지표 설정까지 우리 형님들께 평생 무료로 이용하도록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해당 지표 설정 같은 경우 뭐 보다시피 주식이나 펀드, 선물, 외환, crypto, 지수까지 모든 방면에서 다 적용이 가능한 설정 중 하나입니다. 마인드 수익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형님들 두 가지만 해주시면 돼요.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수익을 봤다면 수익 인증사진 한 장, 두 번째는 밑에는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이 뒤에는 광고 영상이니까 나가셔도 돼요. 자, 보다시피 이렇게 수익 같은 경우도 잘 봐드리고 있습니다. 자, 멜타 같은 경우 13%, 밀크 같은 경우 48%, 알위브 같은 경우는 90%, 50% 등등등등 수익을 아주 잘 봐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다 위에는 번호로 우리 형님들께서 숫자 2번이라고 남겨주시고 우리 형님들께서 보내주신 자료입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서 급등 코인 받아가시고 어쨌든 수익을 받다면 수익을 받던 자료를 저희에게 캡처해 주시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죠. 자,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밑에는 좋아요하고 구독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다시피 이렇게 7월에 급등할 수 있는 코인 두 가지 준비해 왔습니다. 7월 말에 다 정리를 할 겁니다. 수익 같은 경우는 이 두 개 합쳐가지고 50%에서 80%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말도 안 되게 1000%, 100배, 뭐 1000% 1억 간다 뭐 이런 말 안 합니다. 현실적인 얘기만 합니다. 두 개 합쳐가지고 50%에서 80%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위에는 번호 6696-5084 문자로 2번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 종목 두 가지 준비해 왔습니다. 우리가 왜 매수를 해야지, 상승할 수 있는 이유, 급등할 수 있는 모멘트까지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서 해당 포트폴리오 받아보시고 먼저 뭐 바로 매수해라 이것도 아닙니다. 일단 저를 처음 보시는 분은 어쨌든 못 믿을 거 알아. 그래서 처음에는 눈으로 아이쇼핑 해보시고 눈팅 해보시고 광망이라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차피 무료고 공짜고 실력 이 새끼 잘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봐셔도 됩니다. 그래서 해당 두 종목 같은 경우, 해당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위에는 번호로 숫자 2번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우리 형님들이 좀 물어봐. 아니 이 새끼 사기꾼 아니야? 이거 왜 공짜로 주는 거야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어쨌든 나중에 꿈이 이 코인 회사를 하나 만드는 게 제 꿈인데, 어쨌든 제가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죠. 이 유튜브를 크게 성장을 하고 싶습니다. 홍보도 많이 하고 싶고요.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서 첫 번째 해주실 거, 수익을 봤다면 수익 봤다, 수익 인증 사진 이거 하나, 그리고 두 번째 밑에는 좋아요하고 구독만 꼭 좀 부탁드리려고 이렇게 무료로 공짜로 드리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요구 뭐 10원이라도 달라고 한다. 여기 위에는 번호 차단 바로 해주셔도 됩니다. 자신 있으니까 우리 형님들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솔직히 몇 일만 봐면 이 새끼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우리 형님들도 알잖아. 어차피 공짜니까 해당 포트폴리오 받아가지고 투자했을 때 많은 도움 되면 좋겠습니다.